스토리 공유해서 얘들아. 아, 그래? 내가 가위바위보. 무, 무, 무. 나와, 나와. 마지막이? 가위바위보. 좀 느린데, 정민이?
야, 느린데도 치는데? 우와하하.
야,
팬썸!
아, 걔 폰을 올리는 거야? 아니지. 걔 폰에 있는 스토리에서 클릭한 걸 너 폰에 올리는 거야.
내 폰에 있는 이거? 아이씨, 이게 뭐야?
야, 올려.
야, 너희도 같이 해야지.
야, 너 혼자 쓰면 아니, 너희가 해줘야지, 이거는.
야, 이거 야, 그러면은 혼자 있는 걸로 한 번 더 해.
야, 지금. 야, 지금 찍어줄게. 지금 찍어줄게. 지금 찍어줄게. 야, 이거 사람이.
이거 다시 와봐.
야, 하면 더 될 거야.
야, 머리 길이도 달라야 돼.
한번 찍을래?
시작.
응, 2분, 2분. 2분.
하수 같은데?
아, 뭐야! 이걸 내가 어떻게 따라해. 릴스 말고 뭐 없어?
아련한 여주인공 탄생.
아련한 여주인공 탄생. 이한짤 따라해, 너.
그래, 아련한 여주인공 탄생하자. 야, 나 이러고 있으니까 완전 웨이션 좀비 작품에 나올 것 같은 생김.
안 될까요?
쟤네 어디 갔어?
얘네 좀비 때문에 못 온대.
우와, 우와, 야, 나랑 사진 찍고 싶어. 찍어주세요. Picture, picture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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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세요. <laughs> Thank you, thank you.
So pretty.
아하. One, two, three. 아이스크림. 너 들어와.
같이 찍어주세요.
아, 나 체레타랑 그거 샀어. 너무 예쁘다. 모르지? 오케이. 뭐가 셀카인지도 몰라. 근데 약간 이게 그거일 것 같아. 오, 텐. 오, 텐. <laughs> 오케이. 핫. <laughs> 미쳤다. 대박. 야, 기분 스페셜인데? 우와.
자, 맞춰봐.
웨이션브이야?
오, 웨이션브이야.
샤오쥔부터 없는데?
야, 그건 의미다.
얘가 샤오쥔.
어, 맞아.
윈윈.
응.
얘 개 닮았네.
임시완?
어.
뭐, 그치?
얘 약간 그거 닮은. <laughs>
뭐라고?
양양. 이동욱 닮았네.
어.
헨드리. 얘가 쿤.
응.
텐.
응.
헨드리, 양양, 윈윈, 샤오쥔.
응. 응. 3명 맞췄어.
진짜?
어.
뭐 누구 맞췄어?
샤오쥔, 윈윈, 텐 맞췄어.
얘가 쿤이네.
어. 얘 누구야?
양양.
오!
헨드리!
응. 네. 샤오쥔, 샤오쥔. 그만, 그만, 그만. 스탑! 야, 우와! 글리터가 없는 게 없네요. 너무 예뻐. 찌디들. 찌디들.
하나, 자, 다 뜁니다.
순간이동.
하나, 둘, 셋.
야! 학교예요. 학교 도착. 오늘 무슨 날이라고요?
슈퍼주니어 20주년!
와! 그래서 저희가 지금 메가커피 가고 있는데요. 저 죽은다.
한국어 못하. 아, 그게, 아, 남친이 중국인이셔서 태화?
아, 맞아요. 제 남자친구가 중국인이라서 약간.
제 남친에, 제가 사실 남친이 있어요, 여러분.
네. 네, 그 남친분이 되게 유명하신 분이라서 누군지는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고요.
맞아요, 어렵고요. 성이 김인 것까지 알려드릴게요.
네, 저도 이분이 약간 유명하신 분이라서 공개하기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.
누구요?
네, 아까 말해드릴 수 없고요.
중국인 아니에요?
중국인입니다. 중국 연예인인데요. 저희 나라에서 또 약간 이제 좀 뜨고 있고요. 지금 데뷔 6년째이고요. 2달 뒤에 7년차 되는데요. 칼국수 먹고 싶다.
칼국수에 왜 칼이 없어? 와, 미친 이런 게 다 있나.
안녕하세요.
우와.
오늘 뭐야, 저거 뮤비? 우리들의 뭐야 이거 나 안 보여.
해줘 Merry Merry Christmas.
너 나 이거 여기만 찍고 있지?
잘 찍고 있어 지금. 완전 아니.
완전 비율 좋게 나오고 있는데 지금.
맞아. 빨리 아까처럼 한 번만 다시 해줘. 엔딩 요정.
고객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잠시 후 오후 5시에
진짜 살짝 가겠다.
To the top, I don't ever wanna stop, never get enough. 거침없이 난 원해서 한 번 더 bye bye. 화려한 세상 오직 내 것 like that, like that, like.
Take it to the course. Ooh, I don't fuck with Jenny. Keep her hair done, nails done like Jenny. Who else got 'em obsessed like Jenny? Jenny, Jenny, Jenny. Ooh, I think I really like Jenny. Haters, they don't really like Jenny. 'Cause they can never ever be Jenny, Jenny. But have you ever?